은산밤.
음,
은산은 내가 이, 이 숙주라 그래, 일본어.
음,
밤은 우리나라 제일 좋은 게 은산밤이야.
예,
거기서 사가지고.
굵고 맛있고 연하고. 그 은산에 내가 아는 사람 있어가지고.
예. 음, 그래, 나무가 많이 컸네.
상추.
이십, 이십.
나무만 한 이십, 이십오 년 크는데 뭐.
그러니까. 아니, 가을에 와서 밤 좀 따가오라고 그러죠. 그래, 한 바구니 따가면 얼마씩 담아가면 되잖아, 자기들이.
뭘 빠가면 따가지고 가니까 쪼가면 되지.
그냥? 아이, 어떻게 또 줘가라 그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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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그런데 그냥 가져가라 해도 안 가져가시더라고.
안 가져. 그럼, 아이, 그 농사 어려운 거 뻔히 아는 걸.
예. 안 가져가시더라고. 우리 그 사과 딸 적에 보면은 사과 조금씩 이렇게 기스나고 하는 거 있잖아요.
예, 예, 예.
그걸 그냥 가져가시라고 담아주시면은 그냥 못 간다 가면서 오천 원씩 만 원씩 나누고 가세요. <laughs>
음,
그 집에서 먹는 건 아무 상관이 없거든요. 상품이 안 돼서.
저게, 여기다가 믹서기에 갈아보면 똑같아.
음.
오히려 뭐 더 맛있어, 그게.
어.
약간씩 그렇게 있어요. 아, 닦아주는 청이를 생각해서도 앉아야지.
응.
<laughs> 뭐 오는지 알까?
아이고. 음, 콧도,
어, 맞아.
음, 맛있네. 겉도 연어냐?
이 쌀을 어디 사냐?
응?
쌀을 어디 사?
부산도 가지고.
부산에서 사와?
응. 찹쌀하고 쌀은 부산에서 사고.
응.
찹쌀, 찹쌀은 영주도 사고. 찹쌀, 쌀, 부산 사오고. 보리쌀, 시장 찰쌀, 그거는 경주 사고. 네 가지 했어, 네 가지.
음.
잡곡밥이야.
맛있네.
우리는 쌀을 그 봉화 오다가 바람이 방앗간, 바람이 방앗간이라고 있어.
어? 응.
봉화에. 거기 쌀이 제일 좋더라고.
응.
성섭이도 성섭이 상길이 전부 거기 와서 사가지고.
응.
응, 쌀값이,
지금은 살기 좋은 세상이요. 이북에는 없어서 못 먹고, 우리는 안 먹어도 살이고, 빵이나 먹고, 이런 건 뭐 남이는 그걸 먹지.
그렇죠. 안 먹어서 탈이고.
밥 먹나? 아주.
쌀값도 많이 내렸더라고.
안 먹을 때 내리지.
아래, 성섭이, 내, 상길래, 셋집에 가서 샀는데, 이십 킬로그램에 사만 오천 원 하더라고.
음.
이십 킬로그램 한 포대. 저는 오만 오천 원, 오만, 만 천, 오만 삼천 원 줬는데.
이거 동생 찹쌀 동동이다. 찹쌀 동동.
어, 독하다뇨?
밀가루를 많이 먹잖아요.
어. 그래서 그런가,
전부 빵 먹느라고.
쌀값이 많이 내렸더라고.
아, 햄버거 먹어.
<laughs> 어, 빵, 햄버거.
햄버거. 그 밀가루는 햄버거 하나 먹으면 아침 드시면 저녁 때까지는 배부르니까.
어지간하면 뭐 쌀빵 만들고 그러잖아요.
음.
쌀 소비가 적으니까.
아,
수입 쪽에 쌀이 가격 차가 너무 많이 나.
어, 이렇게 먹으니까 뭐 식당에서 먹는 거보다 배로 맛있네. 아, 파를 사오려고 했더니 파채를 아침 일찍이라 없대. 배달을 해놨대.
음.
먹어요.
파?
음.
음.
파채. 파 쓸어놓은 거.
아, 파.
음. 더군다나 일요일에 안 갖다 놨다 본다고.
그쪽엔 여기 드시게 여기서 잡수죠.
여기 있습니다.
어.
예, 예.
아, 이 밥 더 먹어라.
아, 좀 지금 내가 더 보지.
어? 밥 더 가져올까요? 좀 더 가져, 갈라 먹읍시다.
아닙니다. 저, 아닙니다. 여기, 이거 됐어요, 저는.
됐어요.
예.
조금만 더 주요. 더 주요.
예, 가져, 갈라 먹지 뭐.
음.
난 적어.
더 먹어야 돼. 우리 간이 더럽긴 더럽구나. 어지간하면 배 들고 난리 나는데.
음. 아, 밥 먹는다, 뭐.
핸드폰이 잘, 잘 터지네.
어이, 친구야. 어, 오늘 맛있는 거 먹는다.
어제 고기 잡으러 안 갔다. 어, 못 갔어. 이거 지금 맛있는 거 먹는데,
진짜 정도로 맛있네.
어?
어이구.
청양산에 연기하고, 여, 뭐, 천안인가? 그 사신 분들이,
천안 유튜브로 가면 돼. 천안 유튜브.
<laughs>
도깨비 나왔다.
어,
도깨비 나오나?
오, 오셔가지고 맛있는 걸 많이 사오셨네.
나오나가 이게 도깨비 나왔다. <laughs>
그래가지고. 네?
조금 더 먹어.
나는 오늘 아침에 그 뭐야, 뭐 할 일이 있어가지고 왔지.
응. 형님 더 샀지.
어, 뭐, 그래.
어,
그래요. 밥.
아, 예, 많이 먹었습니다.
요, 요 남았는데.
응?
뭐 고기를 많이 먹는데요.
응.
그 할 일이 있어가지고 모다 그 상그, 상거리한테서 가져왔는 모다 있지.
응, 더, 더.
약 치는 거.
그 조립하고.
어, 그거 이제 다 해가지고 설치하고, 터 닦아가지고 다 만들어 놓고, 뭐, 동네 <laughs> 석거이, 어,
<laughs> 누구? 석근이라고. 서울이나 어디는 왔나?
소리지 뭐.
서울이라.
어?
빠가줘봐.
왜? 아니, 그냥 못 오는 거는 괜찮은데, 어, 아이고야, 그래, 건강이 제일이지. 오라가 병원에, 병원에 시키는 대로 해.
막걸리 한 잔 보내줄까?
이 장면, 이 장면 도깨비 나호나 치라고 그래요.
자꾸 오라고 하면 죽네.
그럼 나온다고.
음.
내일, 내일.
응.
음.
많이 나는데, 내일 이제 유튜브 가가지고 도깨비 나오나 쳐봐라. 우리 애 먹는 거 나온다.
나호나. 카톡으로 쏴줘. 이거 사진 찍어서. 음. 그럼 이 장면 다 나와. <laughs>
어. 그래, 걱정하지 말고 몸 조심이나 잘해. 병원 다니고. 의사 시키는 대로 하고. 어.
이거 전화하는 거야?
아니, 왔네.
전화 왔어?
오늘 병원에 갔는데, 갔다가 십사 일 날이나 십오 일 날 내려온다 하더니만 십칠 일 날 또 오란다.
응. 또 그래?
어.
그럼 못 내려오지 뭐.
그러니까. 그래, 십칠 일 날 갔다가 시간 봐가지고 내려온다고.
응.
아이. 그, 그, 저, 이제, 그래서 내가 우리 동생 전, 원래 외국 나가지 말고 농사 지으라 했는 게, 외국에 다니면은 사람들 체력 다 해라.
응. 어?
체력 다 망가진다고.
우리 동생 저거는 맨날 그 동남아 쪽으로 다녀.
우리나라가 인심 좋고 제일 좋아.
보면 저, 어, 그러니까,
외국에는 니꺼 니 먹고 나 거 내 먹고 막 그거 그거야.
음.
음.
그, 그, 석의 저 친구도 사우디 가가지고 한 삼 년 있었다는데, 아니, 석의가, 음,
그 사장. 그가 그가 무슨 사장, 사, 사우디 있었노?
사우디 가서 있었대.
언제?
모르지, 언젠가. 사우디 가가지고 있어가지고 지금 다니는 회사 그거 다닌다는데, 어.
그러나? 음.
그러니까 체력 다 좋지.
이거 밤은 그냥 송이 키우려고 하면은 이대로 그냥 키웁니까? 그러면 송이 안 크잖아요.
예?
밤송이 키우려고 하면.
손 안 잡아줘, 이거 밤은.
지대로 그냥 커져, 지대로.
음.
그냥,
그냥 다 커져, 지대로. 그냥 가만 놔두면.
아니, 포도는 이렇게 꼭 올라오잖아요.
손 잡아줘야 돼.
응.
손 따줘야 돼.
그 송이가 조그맣게 이게 생기면은 대나무 갖고 털어.
음.
전화만 가지고, 어,
예. 쭉 다니면서 한번 털어요.
어,
음, 작은 거.
예, 그럼 아른 거, 뭐 다른 거, 뭐 이런 거 떨어지면 그 알갱이 있는 게 있잖아요.
어, 큰 거는 붙어 있고,
그게, 예, 그게 이렇게
적과는 똑같아. 사과 적과는 똑같아.
음,
커지는데,
불, 작, 작은 거 많거든, 분량이.
음, 음,
그거 띄줘야 그, 그, 왕, 크지요.
음,
그게, 그게 또 이제 틀리, 농사 짓는 사람마다 틀려서 그냥 막 송이채 어떤 거 보면 막 큰 송이 막 작은 송이 해가지고 막 가득 있는 거 있잖아요.
어. 그래. 그래, 맞아.
음,
그렇게 키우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다 털어가지고 알갱이만 막 굵직굵직 해가지고만
어. 어. 그래. 그게 정상이야.
음.
농사는.
그렇게 키우는 것도 있고, 이게 사람마다 다 틀려요.
이 밤은 그냥 놔둬도 되더라고.
그래요?
어. 이게 그 꽃인데, 그 지금 이게 나오는 게, 이 꽃이 지고 나면은 밤송이가 붙더라고.
예. 음.
밤 농사 짓기 좋은데 뭐.
음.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광양하고 저 함양 쪽에 가면 밤이 있는 산에 막 딱 있어.
어. 양말 튼데 양말.
그러면, 어, 그래, 요즘은 뭐, 저거 드론으로 치는 건 모르는데, 그때는 헬기가 치는데,
그래.
부여는 다 거기 헬기로 합니다.
어,
예, 산에는.
공주도
예, 공주도 그렇고.
공주, 은산도 다 그래.
예.
그래, 공주도 그래.
그렇게 안 하면 할 수가 없어.
그러면은, 밤은 그걸 사람들 해가지고 그냥 떨어지는 거 주워. 뭐, 따는 것도 없고, 아침마다 이제 가서 주더라고. 하루에 한 번씩.
<laughs>
딱 다른 사람에게 주고 내려오고 내려오고.
아유, 가을이 되면 이거 밤 주느라고 사람도 없어요.
어.
음,
와가지고, 막 외국인들 와서 전부 이 밤 주느라고 난리가 이래.
음.
인건비 좀 저렴해, 인건비.
예, 그렇죠.
아, 형님 밥 잘하시네요. 여자보다 더 낫네요. 아, 나보다 더 낫네.
밥 잘해요.
음, 아주 난 된 걸 좋아하거든. 나, 기름은 못 먹어. 아, 뭐든지 돼야 하고, 과일은 딱딱해야 하고.
아유, 시원하다.
어?
아유, 아유.
시원해.
아, 좀 답답해.
거기 들어갈 뻔해서는 답답할 뻔했네.
답답해.
그리고 여기 잘 차려있네.
사과는 그래도 여기도 잘 되나? 저, 우리 형님 이제 태백 거기 있잖아요.
네.
그쪽으로 다니시는데, 과일나무가 사과가 이쪽이 이제 날씨가 많이 푹해지고 이러니까.
난 사과 지금 시험하는 거야, 시험.
그러니까, 글리 다 올라가서,
어.
네.
천, 태백이 천지래, 사과가.
이거 되는 사, 여기 원래 고산지가 사과 맛있다.
아, 태백에도 사과나무 많이 심었죠.
어, 아유.
전부 다 심었시오, 보니까.
근데 사과 맛이 경북 여기 부속 지방만큼 맛이 없어요. 동하고
이쪽 사과가 제일 나아요, 맛이.
음, 맛있어.
어, 태, 태, 소백산, 태백산.
음.
맛이 아직까지는 그 못 따라오더라고.
안 맛있어.
강릉대학에
대구산 한번 갔어. 밥 더 드려요.
강릉대학에 그 과수 교수가 영주의 기술센터에 있다가 올라가서 그 교수질 하는데 시간 강사지 강릉대학에 하는데 아무리 해도 여기만큼 안 된대요.
음,
자기가 해보니까
난 예전에 그 추석 전인데, 사과 작업, 사과 작업하러 갈 때, 옛날에 이거 밭대기로 좀 사고 팔고 이런 거 했거든요.
예, 예,
아, 밭에 갔는데 그냥 사과가 허해 그냥 허를 다 이래.
예, 음,
이런 데 따야 된대. <laughs> 그랬더니 나중에 보니까 그, 저, 저 뭐, 품종이 아오리가 뭐 그건데,
한 자실래요?
예,
여기시오, 여기.
그건 그때 따야 된다는 거야.
예. 형님 더 한잔 하시오.
한
예전에 품종도 모르고. 이제 벌을 따가지고 추석 전에 가는 거라고.
자, 아니, 아니, 갈라면 멀었다.
자주 가야 아,
상할려면 멀었다. 해지고 가라. 자, 내가 뭐,
조금만 반잔만 줘, 반잔만.
주인이 내가 이 시인이면 가라 그래, 가지. 니 맘대로 가라.
<laughs>
좀 더 드려요.
아, 여기 있습니다.
여기시오.
예.
날씨가 더우니까 많이 못 먹어.
아니, 술이 순하네.
그래요, 일 줘.
그러네.
아니, 그, 아니, 맛있는 게 있어가지고, 나, 이거 많이는 안 먹거든요.
찹쌀 술인데. 자,
한 잔만. 네, 감사합니다.
아,
이거는 등산하는데 최고예요, 그냥.
아. 그리고 저녁에 잘 때 막걸리 먹으면
그래.
그 사과장사 밭대기 하면은 잘못하면은 뭐 그냥 밑간다며.
온몸이 안 아파, 진짜.
밭대기 장사.
예.
밭으로.
사과대 할 때가 한, 한 해인가 두 해 해봤고요.
어,
그다음 대봉.
어.
감.
예, 대봉감. 전라도, 저기, 나주.
감이 왜 이렇게 잘 안 돼? 대봉이 여기. 난 대봉 하나 심으면 안 돼. 그거 키워보려고 그래 잘 안 돼.
어.
한 삼 년 커서 죽어버려.
아, 저, 많이 줘야 돼.
대봉 그거는 다
에?
이 밭에 이거 거름 많이 줘야 돼.
대봉이?
예, 그 종자하고.
그러면 좀 죽어.
아예 안 줘서는 안 돼요. 산에 가면 전부 바, 바닥에 보면 한 포대씩 그냥 있어.
아, 죽어. 응. 살기는 살면 되는데 죽이는데, 막, 한 푸대를 죽이는데,
아,
한 삼 년 크다 죽어버려.
어, 아니요.
날씨가 여기 비가 추워.
오래 안 된 거는 나무, 예, 나무 요만씩 하잖아요.
추워서 그런가. 응.
요만씩 한 데다가 이만, 이만씩에, 아, 진짜.
뭐를요?
대부 감이요.
대봉.
그래, 그래, 해야지.
예, 예. 그 옛날에 그 오 킬로그램 박스에 들어가면은, 많이 들어가면 일곱 개, 여덟 개,
어, 그렇죠.
<laughs>
그렇죠.
좀 들어가면 이제 열세 개 이렇게 나온다며. 예, 보통 일곱 개, 여덟 개 들어가요.
어, 그래, 맞아.
<clears throat>
과일, 과일 장사는 많이 하셨어요?
그것도 있고,
과일 장사.
아이, 그것도 그냥, 감, 단감, 이 손해 안 보려고 가면은, 나무를 세, 감을 세.
예.
응.
음.
나무당 봐가지고 감을 샌다니까요.
<laughs>
그래야만이 그 대충 나오지.
대봉은,
예, 콘티 박스,
얼마가 나올랑?
대봉은, 대봉은 크니까 그래.
예, 상관없는데, 단감도 세요.
<laughs> 음,
대봉은 뭐 그냥 나무가 적으니까 상관없는데, 원래 심은 거 있지 않습니까?
어,
이런 거 큰 데 있는 거 있잖아요.
어, 어,
그것도 대충 사가지고 몇 장 나오는가를 맞춰야 되니까.
그렇죠.
근데 그런 거는 이렇게 눈에 보이니까 이렇게 한다 하는데, 이거 땅속에 있는 거, 고구마, 감자 이런 거 따잖아?
음, 어.
나 그건 어떻게 하는가 모르겠어, 그거.
내가 무를 밭들이 샀다가 속도 망했어.
무요? 아, <laughs>
무를 저 강원도 영월 저, 저, 저 하늘 동네, 하늘 저 동네 그거 가가지고 무가 이 허벅지만 얼마나 굵은지.
민농산? 예,
근데 여기 뭐 새로 신품종을 심었는데 아주 고능지거든.
예, 어,
무는 잘못 쓰면 바람 들어가.
어,
따보면은 썩었지.
그래 딱 따면 얘네 끝에 뿌레기가 썩는 병이 걸렸어. 끝에 조그만한 그 뿌레기가.
음,
어,
그 내가 이거 뭐, 그 무슨 상, 상관 없는데 아무 아닌데 없는데 한 잔씩 그 부담 갔다. 저 강원도 저 임원 극장에서 한참 들어가, 한 시간 들어가가지고 저 나와서 상품 가치가 없다고
음.
음.
그 때문에 다 있어야 되나.
그 때문에 썩는 모양이 처음 그 생긴데.
뿌리까지가.
뿌리가 붙는 거 진짜 조금 나와가지고 그때 조금 더 썩는 거.
음, 어, 어.
그거 아무것도 아니잖아.
음,
그, 그게 신품종 심었는데 그래가지고 농민들이, 아유, 먹는 거 문제 알더라고. 그럼 나는, 나는 바로 보는 지장 없다. 내가 막 우는, 우니만 나면 된다.
그 휴대폰 저기.
이렇게 싣고 왔는데.
음,
아이고.
도깨비 나오나 좀 실려달자, 오천 원.
그냥 중산인이 막 잡아버려.
난 눈 안 보여갖고 안 돼.
무는 맛이 그래 그만이다.
음,
연하고, 막 엄청 크고.
음,
아, 그지. 그, 한번 복사서 봤어.
음.
아따, 잘 먹다.
아, 잘 먹었네.
아,
아, 형님 밥 솜씨 아주 기가 막히네. 밥상사 기가.
이게 우리가 반찬 반찬 가는데 반찬 안 필요 없어.
응.
이 삼겹살을 상추 묵은지만 있으면 되는 거야, 된장은.
그, 그, 된장하고 고추하고 땡초만 몇 개 있으면
음.
밥만 잘하면은,
좋은데.
이건 이 묵은지를 씻어 놓으니까 더 맛이 없다, 이거.
그 때문에 또, 그, 그 때문에.
묵은지는 오래되면 약간 곰팡이 같은 거 하얗게 피잖아.
어, 어, 어.
그걸 그냥 이제 먹으면은 냄새가, 그걸 네가 씻어버리면 맛이 없다, 이거.
그거 시끄럽다. 그거 시끄, 왜요?
약간 그 콤콤한 냄새.
아이고, 시끄네.
<laughs> 어?
나는 못 먹어.
음, 나와요.
응, 올려놨어.
음.
음.
아니, 유튜브 들어가서,
들으면,
야, 그냥 유튜브 하면요.
어.
음, 들기만 떠요.
틀기만 하면 그냥 떠요, 그냥.
아,
뜨게 돼 있어요.
음,
터, 터치하면은,
자동으로.
음, 음.
예, 따로 이름 안 해도.
음,
아,
그리고 아, 아빠라 온다 하면은, 그, 저기 아들들한테 그 카톡 캐치해갖고 그냥, 어, 그냥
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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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강아지 주라고.
얘기만 하면 되겠다.
강아지. 우리는 다 먹고. 자는 한 개도 안 주고.
자요, 자.
예?
이 방송은 내일 나와요.
몇 쪼가리,
잔다고?
내일.
코 골고 자, 코 골고 자네.
예, 자요. 예, 몇 쪼가리 먹었어요.
음.
코 고는 나가 야가야?
예.
이건 뭐 경고하다 청소는 뭐야? 청소해.
아, 그거 아니에요, 그거는. 그냥 뜨는 거예요, 화면에.
그거 건드리지 마.
어,
그런 거 건다리지 마.
계속 쓰레기다, 쓰레기라고 그냥.
예.
음, 그런 거 건다지 말요.
어, 내가 그거 건드렸다가 혼나 아주. 끝도 없이 올라와, 끝도 없이.
음.
또 상관없고 또 올라오고 또 하면 또 뺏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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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고.
이거는 자는데, 코를 골고 자는데.
음, 예.
<laughs>
고단하죠.
냄새가 피곤한가 봐.
가가. 이걸 아직 이거 따라 올라와서 이게, 이거 해발 여기 몇, 몇 미터인데 이게.
유튜브 보고 막 아줌마들이 난리여. 제 그 산꼭대기를 그, 그, 음, 그
개를 데리고 갔다고?
<laughs>
수키로 되는데 낭떠러지를 데리고 가냐고.
이게 몇 미, 해발 몇 미터냐면
여기 한 칠백 미터.
오백이십팔 미터.
구백?
오백이십팔 미터 여기가.
오백,
어, 그래.
저 꼭대기가, 예?
여기가 한 팔백, 팔백 고지 되는데.
예, 팔백구십 될 거예요.
예.
그거 다 써놨어. 어.
삼척은 몇 고지지? 거기도 한 칠백 고지 정도 되지?
예, 거기서 한 팔백 고지.
그런데 올라가는 데가 거기는 결국에 낭떠러지로 가야 돼.
음.
음.
살짝만 건다리면 그냥 떨어져 죽어.
<laughs>
거기 갔다 온 거 다 찍혀있지, 거기는. <laughs>
이제는 산악회도 이십삼 일 날 그 산악회 간다는데 가봐야 전부 노인들이 돼가지고.
봉화의 코로나 환자 다섯 명이다. <laughs> 얘는 많이 줄어졌네.
음.
음.
맛있네.
영주가 아홉 명이고.
아, 그, 다행히 이거 높아서 산짐승이나 이런 건 덜 타겠네요.
응, 많대야.
예?
많아요?
예?
많대야.
어디?
산짐승 많아요?
여기?
예.
고라니 멧돼지 뭐.
아이고야.
아, 그런 거 있어도 사람 했지 그런 건 없어.
음, 그치. 난 이런 데다가 저기 옛날에 그 호박 있잖아요. 늙은 호박.
어.
어.
그거 심어왔으면 좋겠는데, 그건 쫓아서 안 되죠.
잘 돼.
잘 되면 안 되잖아. 다, 다, 다 파먹을 거 아니야.
아, 잘 돼. 근데 내가 이거 한번 시험 봤거든, 한 번씩 작년에.
예, 예.
잘 되더라고.
그래요?
그리고 안 심어 놓.
그럼 호박이 막 이래, 이래 넓적이면
그치, 그쵸.
노란 거.
아, 예, 예.
잘 돼. 여기 하여튼 막, 이 짝이나 저 짝이는 좀 땅이 좀 저거잖아.
응.
저, 걸음이 내가 땅이 좀 죽었지.
어.
여기는 생땅이나, 이건 빨개, 흙이 생땅이나.
어.
수박도 되고, 수박 이만하게 따가지고 <laughs> 섞어 집어서
몇 시요?
아, 안 되겠다.
먹으자.
그거 해서 갖고 내려가기가 힘드네.
몇 시요? 몇 시?
그래, 여기는 묶어서 그래.
저도, 예, 무거워가지고,
한 세 시, 세 시 넘었지.
세 시면 가, 가요.
음, 택시 다 내가,
음, 나는 갈 테니까 천천히 얘 데리고 가. 아니, 그 얘 내려가는 걸 찍어.
음, 아이, 위험해. 안 돼.
응?
안 돼. 이 고리 빼줘, 빼, 빼야 돼, 있잖아.
이따가?
이거 살짝 내가 가야가지,
어, 저기 저, 응.
지금 내려가시려고요?
아, 나는 저기 갔다 오려고요.
굴릴지 몰라서 그래.
아, 저 위에?
예, 예,
봐봐요.
저 내려갈 때.
가면은, 가면은, 어, 딴 데 가지 말고, 그, 다리, 출렁다리를 가는 거야.
응, 응, 음,
아,
아니요,
여기서 보면 다리 보이거든.
음,
내가 보이, 우리 밭 저거서 보면 우리 밭이 보여.
뭘, 이거, 이거, 이거 다 드셔요.
음,
하나씩
아, 아,
이건 보인다고.
드시면 되겠네.
저거서 보면 보여.
그래요.
보니까, 출렁다리가 보면은 작품들이 많아.
예?
음,
나무가 저런 저, 바위 돌 위에 그냥 나무가 작품이라 그냥 와요.
음. 아, 아주 다 찍어도 되지.
분재가, 아, 분재가 아주 그 기가 막혀.
한 번도 안 올라가 보셨어요?
아, 어, 아니, 먼저 번에 가다가 늦게 와갖고, 지금, 오늘, 오늘은,
여기 올라가면은 출렁다리, 출렁다리 저 서쪽으로
음.
음, 거 건너는 돈은 안 내요?
없어요.
아, 그 돈은 없어.
음, 음,
그러니까 시간 되시면은 거기서 조금 내려가면은 청량사 절이 나오거든.
음, 절, 예, 절 있더라고.
거기서 한 사십 분, 한 삼, 사십 분 빨리 가는 분.
음, 빨리, 빨리 갔다 올게. 천천히 내려가. 음.
그까지 갔다 오시려면 한 두 시간 될 건데,
뚜껑에다 가면, 뚜껑에다 뚜껑에.
어, 요거랑 내가 틀어놓고 갈게.
한 두 시간 될
이거.
아니, 그럼 돼.
꺼버려.
꺼, 꺼.
어,
가져가, 가져가 찍어, 가져가서.
어.
가져가시.